1997년 컴퓨터와 인간 간의 세기의 두뇌 대결이 펼쳐집니다. 세계 체스 챔피언 게리 카스파로프와 IBM사가 개발한 컴퓨터 딥블루 간의 체스 대결. 그간 몇 번의 대결에서 인간에게 무릎을 꿇었던 인공지능 컴퓨터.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결과는 카스파로프의 패배, 딥블루의 승리였습니다. 네, 이건 그렇게 놀라운 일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늘날의 컴퓨터는 사람보다 훨씬 많은 일들을 더 정확하고 빠르게 처리할 만큼 똑똑하니까요. 하지만 제 아무리 똑똑한 컴퓨터라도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컴퓨터가 인간의 지성적 행위를 모방할 수 있다면 그건 바로 인간이 컴퓨터에게 지능을, 엄밀히 말해 인공지능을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인공지능 개념을 최초로 생각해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군의 승리에 결정적으로 기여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천재 수학자 앨런 튜링. 튜링은 전쟁이 일어나자 조국인 영국을 위해 독일군의 암호를 풀어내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계산할 수 없다는 독일의 애니그마 암호를 자신이 생각한 기계로 풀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기계란 작은 칸들로 나누어져 각 칸마다 특정한 기호를 읽고 쓰고 지울 수 있게 되어 있는 입력 테이프와 이 테이프를 좌우로 원하는 칸만큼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제어 장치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컴퓨터를 단순히 거대한 기계장치, 즉 소프트웨어가 아닌 하드웨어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튜링의 고민은 좀 다른 것이었습니다. 1950년 발표된 인공지능 관련 논문에서 튜링은 컴퓨터가 인간의 사유작용과 비슷한 생각이란 것을 할 수 있다고 믿은 최초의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컴퓨터를 생각하는 기계로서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컴퓨터가 생각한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튜링은 인간과 컴퓨터에게 같은 질문을 던져서 그 대답이 누구의 것인지 구분할 수 없다면 그것이 곧 컴퓨터도 인간처럼 생각한다는 걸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판별하는 방식을 바로 튜링 테스트라고 합니다. 감정까지 느낄 줄 아는 인공두뇌의 개발도 한창 진행 중입니다. 슈퍼컴퓨터 속에 가상의 신경세포를 만든 뒤 뉴런수를 인간의 두뇌 구조에 맞춰 늘려가다 보면 결국 진짜 뇌처럼 사고할 수 있는 인공두뇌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앨런 튜링이 수십 년 전에 이미 상상했던 것처럼 컴퓨터에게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컴퓨터와 감정 섞인 대화를 주고받고 나아가 컴퓨터와 사랑에 빠지는 영화 속 일들이 현실로 다가올 날이 머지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어떤가요? 기대되나요? 아니면 두려운가요?